안녕하세요. 에스동물암센터 원장 허찬입니다. 암 치료에 대해서 보호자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항암 치료에 부정적인 보호자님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항암 치료를 하면 죽을 확률이 높다, 부작용이 심해서 아이가 굉장히 힘들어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보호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항암 치료 부작용입니다. 부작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항암 치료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항암 치료는 영어로 chemotherapy라고 하는데요. 화학을 뜻하는 케미스트리와 치료를 뜻하는 테라피의 합성어입니다. 즉, 항암 치료의 정확한 명칭은 항암 화학요법, 화학약품을 투약해 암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뭔가 화학약품이라고 하니까 더 반감을 가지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암 치료는 수술, 방사선 치료와 함께 암의 3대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수술, 방사선 치료와 조합했을 때 완치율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든 동물이든 무작정 거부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항암제라고 하는 것은 세포가 자라는 주기에 영향을 미쳐서 성장이나 증식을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합니다. 정상 세포는 성장하는 주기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회복을 하게 되는데, 성장 주기가 비정상적으로 빠른 암세포들은 항암제로 성장이 막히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자멸하게 됩니다. 항암제가 수술, 방사선 치료와 시너지가 좋은 이유는 암의 진행뿐만 아니라 전이를 늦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술과 방사선은 특정 부위만을 타겟팅해서 치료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이를 막을 수는 없지만, 항암은 약물이 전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이도 막을 수 있고 전이되었는데 알지 못하던 부분까지 치료가 되기 때문에 의사들이 꼭 함께 권하는 것이죠. 이렇게 좋은 항암 치료지만 보호자님들이 거부를 하시는 이유는 부작용 때문이겠죠. 효과가 좋은 치료일수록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어나지도 않은 혹은 일어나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반응이 무서워 치료를 하지 않는 것은 저는 옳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항암 치료 부작용을 근거중심의학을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의학 교재인 Small Animal Clinical Oncology와 세계 통계 자료를 봤을 때 항암 치료를 받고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확률은 3에서 5% 정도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적절한 대처와 치료를 한다면 사망할 확률은 0.5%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즉 200마리 중에 1마리 정도가 사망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심각한 부작용의 대표적인 예로 항암제로 인해 골수가 파괴되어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생성이 되지 않는 골수 억압이 있습니다. 이 골수 억압은 약물마다 유발되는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항암 치료에 대한 상담을 받으실 때 어떠한 약물로 항암 치료를 받게 되는지 아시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골수 억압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정도에 따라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항생제를 적절히 투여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부작용은 아니지만 가장 흔한 부작용이 바로 설사와 구토입니다. 구토가 하루 3회 이상 발생하거나 며칠간 지속될 경우 항구토제를 투약할 수 있고 구토가 잦다면 입원하여 수액을 맞추게 됩니다. 설사도 마찬가지로 하루 2회 이상의 설사가 나타나면 지사제를 사용할 수 있고 잦을 경우 입원 관리가 권장됩니다. 이외에도 약물과 투여량에 따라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부작용에 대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보호자님들께서 걱정하시는 항암 치료로 인한 사망이나 아이가 힘들어하는 부분은 사실 항암 치료를 하지 않았을 때의 사망률이나 합병증, 고통에 비하여 큰 것은 아닙니다. 아이가 컨디션이 떨어져 항암 치료가 더 힘들게 할 것이라면 항암 치료를 수의사들은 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요즘에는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고 대처 방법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좋은 항암제도 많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암이라는 큰 병을 치료하다 보면 아주 작은 증상에도 큰 염려를 하시기 마련입니다. 그런 보호자님들의 마음을 알기에 아이들이 덜 고통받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꼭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아이를 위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에스동물메디컬센터 원장 허찬이었습니다.